대면 사과해서는 안 된다고 명확하게 주지시키지 못한 소홀함을 인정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가부 장관까지 역임하신 교육감님이 스쿨미투, 대, 스쿨미투 대응에 있어서 더 이상 실망스러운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좀 철저히 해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어, 어, 그다음에 김지철 교육감님께 해당하는 내용인데요. 어, 교육부의 교육공무원 징계 양정 기준에 따르면요. 그 미성년자에 대한 성폭력 범죄를 저지른 교원에게는 배제 징계, 그러니까 파면이나 해임 둘 중에 하나를 처분하게 돼 있습니다.
네.
이천십오 년에 원 스트라이크 아웃제를 도입하면서 기준이 강화된 건데요. 교육부의 감사 결과를 보면 어, 충남교육청이 성범죄 교원을 처벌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지 하는 의구심이 드는데요. 아, 이게 시간.
말씀하시죠.
충남의 모 고등학교 교사가 학교 체육관 안에 있는 사무실에서 학생을 강제추행합니다. 아청법 위반으로 검찰에서는 불구속 구고, 구공판 처분 통보를 받고 중징계를 그 의결한 그런 사안인데, 징계위원회에서는요, 어, 충남교육청 징계위원회에서는 고작 정직 일월 처분을 했습니다. 이거 징계 기준 위반이죠?
네.
근데 이거 이 충남교육청 징계위원회만의 문제도 아닌 게요. 그러니까 저희 의원실 자료를 기초로 해서 방송사에서 처분이 약하게 내려진 이유를 취재를 했더니 교육청 인사 담당자가 뭐라고 답변을 했냐면요. 체육교사로서 아이들하고 스킨십은 있을 수 있다. 학생들이 좀 예민한 부분이 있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데요. 근데 이 강제추행, 어, 네, 어쩌다 있었던 스킨십이 아니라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명백한 강제추행이었고 대법원까지 가서 천만 원 벌금이 나온 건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해서 어,
파악을 못하고 계신가요? 상당히 위중한 사안이었는데요.
배제 징계를 원칙으로 해서 어, 처리를 해왔는데 이제
여기서 정직 일월이 나왔거든요.
한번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
네, 제가 좀 이따 나중에 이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그에 맞게 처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김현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예, 특성화고등학교 학생들의 취업을 위해서는 사실은 체계적인 교육과정도 중요하지만 실습을 통한 현장 경험 기회를 많이 갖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근데 지난해 안타깝게 현장 실습 중에 사망한 이인호 군 사건 이후에 이제 여러 가지 이 현장 실습을 나가는 절차라든가 요건이 까다로워지면서 학생들이 학습 위주 교육 변경으로 현장 실습비만 지금 지원받는 상황인데요. 제가 여섯 개 교육청 중에서 조금 몇 개 유독히 좀 저조한 지역을 몇 분, 몇 지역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어, 진지철 충남교육감님.
네.
예, 제가 충남교육청에서 받은 자료 보니까요.
지금,
특성화고 현장 실습 현황 자료가 이천십육 년에 오십칠 점 사 퍼센트였던 것이 이천십팔 년 올해는 구월 기준으로 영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알고 계신가요?
네.
네. 근데 이게
지금은, 어, 학습 중심 현장 실습을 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직은 실습을 나갈 수가 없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올해는 지금 벌써 시월인데요. 올해는 언제 나갑니까?
삼분의 이 이상 수업을 종료한 뒤에 나가도록 교육부의 지침이 있습니다.
그러면 올해는 못 나갑니까?
발언기가 높다고 하면은 그 지침이 안 지켜졌거나 뭐, 어, 저도 더, 어, 기억이 정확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슬라이드 한번 봐주시면은요. 오늘 십일월부터 나가야 맞습니까?
십일월부터 나가야 맞습니다. 네, 지금 나갔다고 하면은 교육부 지침과 맞지 않는 겁니다.
아. 지금 제 슬라이드 자료를 보면 교육청별로 참여 기업 수도 줄어들고 있고, 어, 참여 학생 수도 지금 굉장히 적은데요. 좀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은데 대구나, 어, 대전, 그다음에 강원도 같은 경우, 경상북도 같은 경우는 두 자릿수, 한 적게는 사십에서 지금 팔십 명 정도 나가 있습니다. 그럼 나중에 좀 확인해 주시고요.
네, 확인하겠습니다.
제가 좀 지적해 드리고 싶은 건 어떻게든 과거보다는 좀 여러 가지 절차나 기준이 까다로워졌죠.
그렇습니다. 작년도에 제주도 사건 나고 나서 전국 시도교육감회의가 하루인가 뒤, 어, 이틀 뒤에 열렸을 때 이 제안을 제가 했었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네.
네, 그러면 지금 이거대로 하게 되면은 교육받고 나가면 예전처럼 나갈 수 있습니까?
그, 어, 현재 선도기업 마흔한 개 회사에 삼십 명이 참,
아, 지금 교육감님 시간이 없어서 그런데요.
네.
저희가 파악한 걸로는 지금 상반기, 하반기 나눠서 나가도록 되어 있고요. 아마 지금 실적은 상반기에 나간 학생으로 파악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확, 확인 안 된 건 저한테 나중에 서면으로 봐주시고요.
네네.
제가 지금 여섯 개 교육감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특성화 고등학교의 원래 취지는 현장 실습을 통해서 대학 가지 않고도 직업을 갖고 가질 수 있게 해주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사고가 나면 학교들이 대부분 사고를 이제 줄이려는 목적으로 인해서 모든 제도나 정책들을 그냥 안 하고 위축시키는 걸로 하고 이거를 제대로 활성화시키려고 하는 노력들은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지는 않고요.
예.
어, 선도기업을 선정하면서 노무사들이나 또는, 어, 전문가들로 또 현재, 현직 교사, 아, 교장 선생님, 어, 이렇게, 시민단체 또 노동 관련 단체들이 함께 선도기업을 선정하는 심의위원회를 구성해가지고 그 절차가 좀 까다로워진 것은 맞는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장 실습 급여가 천칠백만 원 이상 될 수 있도록 해서 기왕 양질의 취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삼 개월 뒤에 관둘 수 있는 취업이라고 하면 저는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적어도 군대 가기, 남학생의 경우는 군대 가기 전까지 계속 다닐 수 있고 여학생의 경우에는 삼, 사 년 이상 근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올해 일단 시행된 거 보시고요. 제가 나중에 또 한번 다시 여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예, 다음은 김병우 충청북도 교육감님.
네, 충, 충북교육감 김병훈입니다.
어, 네, 행안위에서 이 년 전부터 세금으로 만들어진 공공앱 중에서 방만하게 운영되고 있는 것들 정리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공공앱이요?
네, 네.
네네.
네, 근데 보니까, 어, 그, 역시 혹시 여- 여기 참석하신 분들 아니면 또 뭐 김병우 교육감님, 그, 위드 다문화라는 앱이 깔려 있으십니까?
제, 제 휴대폰에 말입니까?
네.
제 휴대폰에는 깔려 있지 않습니다.
예, 깔려 있지 않으세요?
네네.
이거 충청북도에서 만든 건데요.
네, 알고 있습니다.
이거
위원님 질의해 주시죠.
예, 조순배입니다. 그, 저, 신학년 집중 준비 질의를 할까 합니다. 아시겠지만, 이월 달에, 이월 달은 참 바쁘죠, 학교가. 그, 아이들도 졸업해야 되고, 또 신년도 신학기 준비도 해야 되고, 또 교사들 중에서는 또 뭐 전근도 또 가서 뭐 해야 되고, 참 하여튼 복잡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아시겠지만 이월 달이 중요한 것이 새로운 학기의 교육과정에 대한 연구라든지 준비라든지 학습 뭐, 어, 뭐 준비물 같은 것도 준비하고, 그 다음에 필요한 교육이나 연수도 교사 입장에서는 받으셔야 되고, 하여튼 이런 과정들의 이제 준비 기간 이월 달에 해야 될 일인 걸로 알고 있고, 그래서 이제 그 준비 기간을 주기 위해서 교육부에서는 인사발령을 이월 달로 좀 당겨서 하는 것까지 이제 추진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피피티 띄워주세요. 근데 문제는 그렇게 해서 제가 어제 그저께 그 서울, 인천, 경기 교육청 할 때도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만, 준비 기간 현황이 저렇게 돼 있습니다. 다 뭐 열일곱 개 시도교육청 중에서 대전하고 인천만 준비 기간이 없어요. 나머지는 열다섯 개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도 보면은 제가 언뜻 봐서는 한 좀 형식적으로 진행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조금 이제 의심을 좀 할 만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걸 좀 내실 있게 좀 준비를 좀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어, 특히 이제, 어, 이게 아직 운영되고 있지 않은 대전 교육청의 경우에는 저희들이 이제 질의를 하니까 준비를 하겠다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교육감이 좀 준비를 좀 잘 하셔서 아이들이 신학기에 들어서서 좀 잘 좀 공부가 좀 학습이 되도록 선생님들 미리 좀 준비하는 거니까요. 잘 좀 준비를 좀 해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 지금 이제 농산 선행학습과 관련된 얘기를 한번 드릴까 합니다. 농산어촌하고 저소득 밀집지역 선행학습 문제가 내년 이월이면 이제 그게 이제 일몰이 됩니다. 아시죠? 예, 내년, 내년 일몰이 됩니다. 근데 법상으로 어떻게 돼 있냐면은 현재 초등학교 칠십삼 곳 중에서 이런 기준으로 선행학습이 가능한 게 칠십육 점 오 퍼센트, 한 사천이백육십사 곳이 해당이 되고요. 근데 실제로 현재 가능하지만 운영을, 선행학습을 운영하고 있는 거는 한 천백육십칠 곳에서 한 이십일 점 사 퍼센트가 운영을 현재 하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이제 내년 이월에 일몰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어, 그럼 일몰을 그냥 일몰시킬 것인지 아니면 연장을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의견을 좀 모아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어, 최근 제가 입수한 자료에 의하면 학생과 학부모들은 좀 연장을 해달라는 요구가 강한 것 같고요. 일몰이 됐을 경우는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그러면 불가피하게 어, 사교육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또 답변한 게 좀 높습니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 특히 그 저 충남교육감님하고 강원교육감님 아무래도 이제 농촌 지역이 많으니까 한번 어떻게 의견을 한번 좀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아, 충북도 농촌 많은데, 예, 농담이고.
예, 충북도 말씀. 아니 그 뭐 길게 말씀하시 하지 마시고
어, 예, 어, 연장 좀 하면은 농산어촌 지역, 읍면 지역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연장 동의하신다. 예, 강원교육감.
어, 현재 교육부에서 이거에 관해서 <clears throat> 의견을 물어왔는데 아직은 우리 교육 구성원들의 의견 수렴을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예, 수렴
예, 아직 의견 수렴 중이다. 예, 충북은요?
예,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수렴 중이다. 예, 알겠습니다. 빨리 좀 의견 수렴을 해주셔야 이게 적기에 일몰 여부를 결정을 할 것 같습니다. 빨리 의견을 좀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 대전 교육감님께 하나 더 게 있는데요. 그 모 여고에서 스쿨미투가 구월 달에 발생했지 않습니까?
네네.
예, 예. 그래서 어 제가 알기로는 교육청이 이제 전수조사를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전수조사 했습니다.
예, 예. 전수조사 결과가 어떻습니까?
현재 그 내용에 대해서는 좀 본래 아이들이 그 스쿨미투에 대해서 그 말한 것보다 좀 더 있는 내용이 첨가되었습니다.
더, 더, 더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더 추가로 더 확인됐다는 말씀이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저희들한테 제출한 자료 시월 십칠일 현재네요. 그러니까 오늘, 오늘자네요.
예.
어, 성비혐의 교사 열두 명 대상 특별감사를 실시 중이고 성비에 대해서 부분적으로 인정을 받아냈고, 그렇죠. 그리고 정도가 심한 교사 다섯 명에 대해서는 직무정지 중이다. 이렇게 저희들한테 자료를 주셨어요.
예.
맞습니까?
예, 다섯 명은 현재 좀 정도가 심한 것 같아서 수업을 배제하고 대체 강사로 해서 현재 어, 원만하게 그 모든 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뭐 신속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네.
근데 문제는 제가 이걸 보면서 조금 왜 이럴까 의문을 좀 품은 게 있어요. 그럼 도대체 직무, 직무를 정지하는 방식이 연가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보통 일반 행정직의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더군다나 이제 확인을 한 사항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그 뭐 법원 판결 없습니다만 이럴 경우 보직 해임을 하거나 대기 발령을 시키거나 해서 하는 게 이제 정상이거든요. 그런데 연가를 통해서 배제한다. 이게 이제 그 전문 교사 같은 이제 그 교육 전문직 같은 경우에는 그 보직 해임이나 대기 발령 제도가 없습니까?
현재 있는데, 현재 이 사안은 특별 감사를 지금 실시 중입니다. 특별 감사를 실시해서 필요한 경우는 이제 경찰이나 검찰이 또 수사도 의뢰하는데 특별 감사로 한 다음에 그 결과에 따라서 처리할 예정입니다.
아니 근데 이거는 지금 당장에 이 성비위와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이건 피해 학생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면 아니 물론 연가 조치도 하나의 격리 조치가 되긴 해요.
네네.
그런데 일반 시민들을 보기에 연가로 격리한다라는 조치가 납득이 가겠냐는 거예요.
네. 필요한 경우에 그 내용을 검토해서 직위해제까지는 가능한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한번 그런 모든 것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예, 실제로 그 뭐 직위해제나 대기 발령은 그건 징계가 아니에요.
근데 그 지금 의원님 말씀대로 그 내용을 면밀히 검토해서 법과 규정에 맞는 범위 내에서 엄중 처벌토록 하겠습니다.
예, 그 한번 검토를 해주시고요. 혹시나 제가 듣기로는 전문직의 경우에 그렇게 보직해임이나 대기발령 제도가 없다라고 제가 들은 바가 있어서 만약에 그렇다면 이거 좀 제도 개선이 필요한 것이 아닌가 싶어서 해서 여쭙는 거니까요.
네. 네.
그것까지 포함해서 현재 제도상에 할 수 있는 조치들과 제도가 좀 불비하다면 어떠한 제도적 개선이 필요한지까지 검토를 해서 대전시 교육감님께 좀 보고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도를 면밀히 검, 검토하고 거기에 합당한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임재훈 의원님 질의해 주시죠.
예, 우리 강원도 민병희 교육감님하고 경북 임종식 교육감님께 여쭤보겠습니다. 먼저 화면 좀 한번 띄워주세요. 예, 저거 보시면 이제 순회 및 겸임교사 현황인데 아무래도 강원도하고 경북이 좀 저희들이 조사한 바로는 많은 것 같아서 대표적으로 두 분께 여쭤보는 건데, 강원도 같은 경우는 한 사백 명, 그다음에 이제 경북은 한 오백육 명 정도 돼요. 먼저 민병희 교육감님께 이 순회 교사의 그 뭐 문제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이 소규모 학교들 이런 경우에는 정식 교사 발령을 못 내니까 그런 과목들에 대해서 돌아가면서 순회하는 교사들이 있는데요. 이분들에게는 이제 약간의 수당과 출장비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담임 교사와는 좀 약간 좀 차별화된 거죠. 그런 처우 면에서
아, 이제 담임교사의 수당과 이분들의 그 수당과 좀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예.
다르죠. 물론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예, 예, 예.
그보다는 훨씬 작습니다.
경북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순회 교사를 하게 되면 어, 그 순회하는 선생님도 힘들고 학생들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학교가 그 작은 학교들이 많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지금 그 상시교사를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순회를 하고 있습니다.
예, 강원도하고 경북은 아무래도 이제 다른 지역에 비하면 이제 면적이 좀 넓어서 거리도 좀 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업무량도 좀 가중이 될 거고, 그다음에 특정 학교에 이제 소속된 게 아니다 보니까 이제 소속감도 어, 책임성도 좀 저하가 되겠죠. 그다음에 이제 처우면에서 그 월 급여 외에 이제 수당이 이제 담임교사는 얼마인지 아시죠?
네, 십삼만 원,
십삼만 원. 이제 순회교사는 얼마인지 아세요?
오만 원.
오만 원. 그래서 이분들이 차제에 여러 가지로 좀 어려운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재정이 허락하는 한에서 어, 처우를 좀 개선했으면 좋겠어요. 뭐 재정적으로 허락이 되겠습니까?
재정적인 허락이 아니라 이게 우리가 그렇게 올려줄 수 있는지 그것도 규정이 있기 때문에 저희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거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은 건의를 한번 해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교육부에도 건의도 한번 해보시고, 그래서 어쨌든 어려운 상황 속에서 고생하시는 선생님들 배려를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저기 표에 보시면 이제 구, 숫자는 많지 않습니다만은 이제 국영수라든가 사회과학 주요 과목에도 이제 선생님들이 많이 계셔요. 그런데 이분들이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제 가르치다 보면은 아무래도 수업의 집중도가 좀 떨어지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 국영수라든가 사회과학 이런 과목들은 학력 증진을 위해서라도 담임교사를 한번 배치하면 어떻겠느냐. 물론 재정적인 소요가 있겠습니다만 어떻게 생각하세요, 임교육감님?
예, 가급적 이, 어, 국영수는 사실 시수가 나오기 때문에 가급적 순회를 하지 않는데 어쩔 수 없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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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렇게 통계가 있어요. 많지는 않지만. 예, 예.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런 경우에 한해서만 이렇게 하고 가급적 줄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많지 않으니까 좀 배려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그 해당 지역 학교에는 담임교사를 배치해서 에, 국영수 과목은 좀 집중도를 높이고, 그래야 이제 도시 지역 학생들하고 좀 학력 증진 면에서 좀 처지지 않겠나 싶어요. 어떻게 림 교육장님,
예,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예, 좀 부탁을 드리겠고, 시간이 좀 남았기 때문에.